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기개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스티브킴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자기개발 채널에 많은 남성분들이 정말 고대하시고 엄청 기대하실 만한 진짜 미인 게스트가, 정말 미인 게스트가 나와주셨어요. 이분은 어, 현재 업무는 스튜어디스는 아니세요. 현재는 스튜어디스는 아니지만 전직 여러분들이 다 들어봤을 만한 모 항공사의 정말 아름다우신 스튜어디스 분이셨고, 이분과 인터뷰를 통해서 뭐 승무원이 된 계기부터 이제, 어, 현재 하고 있는 업무, 그리고 뭐 승무원이자 현재 일반 직장인으로서 하고 있는 자기개발에 대한 거를 인터뷰를 좀 진행해볼까 합니다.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어, 항공사에서 이 년 정도 일한 후에 현재는 한국에 있는 중견기업에 다니고 있는 미나리라고 합니다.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물론 예전보다는 스튜어디스라는 직종이 좀 많이 알려져 있고 퍼블릭하게 오픈되어 있긴 하지만, 가장 좀 궁금한 게 조금 스튜어디스, 이제 flight attendant를 꿈꾸게 된 어떤 계기 같은 게 있으신가요?
음, 사실 저는 되게 간단한 계기인데요.
네.
네. 어, 저는 이제 유학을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좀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게 됐고, 그래서 여행에 관심이 많이 가지게 됐어요.
음...
네. 그래서 여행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아, 여행을 직업으로 삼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대학을 해외에서, 일본에서 나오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저도 중고등학교 때는 한국에서 학교를 안 다녔고, 저도 이제 그 유학생활 했지만, 물론 대학은 개인 사정으로 한국 들어왔어요.
음,
근데, 어, 해외에서 대학을 나왔다고 해서 사실 모든 분들이 여행을 다 좋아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원래부터 그냥 대학생 때부터 여행 다니신 거 좋아하셨던 거예요?
음, 그쵸. 아, 그렇진 않았어요. 사실 한국 말고는 일본밖에 여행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laughs> 제가 이제 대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좀 창피하지만 제일 못하는 게 영어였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영어를 좀 한 번 죽기 전에 잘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 캐나다로 유학을 가자라고 결심을 했고, 그때 이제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해서 캐나다로 유학을, 유학을 갔는데, 이제 가서 영어를 배우고 나니까 영어를 쓰면서 일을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외항사로 결심을 했었고, 또 이제 캐나다 가다 보니까 뭐 미국도 여행하고 여러 군데 여행을 하게 됐어요.
음. 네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여행을 직업으로 할 수 있는 거를 해보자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정말 일단 답변 너무 감사드리고, 연계해가지고 조금 몇 가지 더 여쭤볼게요. 근데 제가 알기로 그 승무원이 되는 분들이 이제 국내 대학에서 어 조금 일반 대학이 아닌 뭐 모 대학에 이제 승무원 전공 관련 항공학과 같은 곳을 나와서 조금 그런 전문 스페셜 학교를 나와서 스튜어디스가 되시는 분들이 있고, 그게 아니라 제가 대학에서 보니까 전혀 스튜어디스 항공과랑 연관이 없어요.
음, 네. 음, 음,
전혀 연관이 없는데, 근데 이제 뭐 스튜어디스를 준비해서 되는 분들이 있는데, 본인이 일했던 외항사는 어떤 비율이 더 많았어요?
음, 맞아요. 네네.
어, 제가 일했던 외항사는 한 삼십 퍼센트 대 칠십 퍼센트?
네. 네.
칠십 퍼센트가 이제 비전공자.
오, 삼 대 칠.
네.
음,
외국인이 훨씬 많은, 네, 외항사기 때문에 외국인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뭐 승무원 학과를 다니거나 그러지 않은 분들이 훨씬 많았거든요.
네네. 어, 진짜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한국에서 온 분들은 이제 승무원 학과를 나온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제 주변에도 물론 미나 씨 말고도 승무원 출신 분들이 몇 분 계시긴 한데, 물론 미나 씨가 제일 말도 잘하시고 아름다우세요. 그렇지만 비전공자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어가지고 좀 놀랐던 것 같아요. 왜냐면 항공과 출신이 거의 압도적으로 많은 줄 알았거든요, 저는 사실.
음, 아, 네네.
근데 그거는 아닌가 보네요, 확실히.
약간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하면 저희가 쉽게 제일 접할 수 있는 게 서비스 아르바이트잖아요.
음, 네네.
저는 약간 그렇기 때문에 좀 승무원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거든요.
네.
아무래도 서비스 아르바이트를 처음 해보게 되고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고 나서 처음 직장을 구할 때 아, 내가 잘하는 게 뭐더라? 내가 경험했던 게 뭐더라?
음,
라고 생각하니까 아, 나 서비스 잘하는데.
네.
서비스, 그럼 뭐가 제일 유명하지?
네.
아, 승무원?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았을까.
그쵸.
네.
그쵸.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비전공자도 정말 많으시고, 뭐, 당연히 학력 높으신 분들도 엄청 많으세요.
맞아요.
네, 네.
최근에 그런 것 같아요, 특히. 그 연계 조금 더 해서 지금 예전에도 물론 스튜어디스라는 직종이 인기가 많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 최근에 이십 대 특히 삼십 대 초반까지는 승무원에 대한, 물론 남자 승무원도 있지만 여성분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 비율적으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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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점점 지망하는 인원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현직은 아니시지만 전직 이제 승무원으로서 왜 자꾸 조금 지망하는 인원이 많은 것 같은지 어떤 본인 생각은 어떠세요?
음, 네. 음. 사실 이전 질문이랑도 좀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그쵸. 뭐 relevance가 있긴 있죠.
예. 요즘에 사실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음,
그리고 사실 뭐 돈 벌어서 저금하고 이런 세대가 아니라 약간 욜로족?
맞아요.
정말 인생 즐기자는 분들이 많아서 아, 그냥 여행하면서 일도 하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비스 직종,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비스 직종을 접하는 기회가 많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그렇게 흘러가는 것도 있고, 또 세 번째는 아무래도 좀 자기 관리를 많이 한, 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뭐 쉽게 얘기해서 뭐 미의 기준이 높아졌다고 해야 되나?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이미지 메이킹도 해야 되고 겉으로 보여지게 좀, 좀 예쁜 직업이다 보니까 예, 그런 걸 좀 선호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네네. 맞아요. 어쩔 수 없죠. 비주얼적인 부분에서. 맞아요. 음,
네 번째는 뭐 어쩔 수 없이 페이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쵸.
네.
무시 못하죠. 절대로.
예.
무시 못하죠.
그리고 그냥 뭐 저희 뭐 보통 야근하고 이런 직종보다는 좀 보다 자유롭기도 하고 그런 많은 장점들 때문에 승무원을 좀 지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네. 음, 음.
저는 이것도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승무원 업무를 하시면서 스튜어디스 때 좀 가장 재밌었거나 좀 흥미로웠던 부분이 물론 많이 있겠지만 딱 하나 고르면 뭐가 있을까요?
딱 하나요?
네네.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음, 저는 외국 항공사에 다녔기 때문에 이제 어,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외국인들이 많았었어요.
네. 네네.
네, 제가 이제 어, 이문화 전공이기 때문에 좀 더 문화적으로 관심이 많았던 것도 있었지만은 이렇게 고객들을 많은 고객들을 상대하면서 아, 이 사람들은 이런 표현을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표정을 짓는구나 되게 흥미롭게 생각을 했었는데 한 일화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어떤 인디언 인디안 그 승객분이 그 치킨 라이스를 <laughs> 주문을 하신 거예요.
네네. 음. 네. 네네. 요청을 했는데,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갖다 드리려고 아, 치킨 라이스 주문하셨죠? 이거 갖다 드리는데 이렇게 고개를 흔드시더라고요.
그냥 싫다고요?
네, 아니라고. 그래서 아니 맞으시지 않냐 그랬더니 자꾸 고개만 이렇게 흔드시는 거예요.
네. 네네. 네.
근데 알고 보니까 그쪽 나라에서는 이게 긍정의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culture적인 거를 또 알아야겠네요.
네. 네, 그런 부분에 은근히 또 사소하게 겹, 좀 부딪힌 부분이 있어요.
그쵸? 오, 중요하네요. 생각보다 굉장히 그게.
<laughs> 네. 외항사에서 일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음.